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은총 가운데 우리가 또 주일 예배를 드리고 주일 잘 보내고 또 새롭게 우리가 한 주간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간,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교리문답 제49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실 때 자기를 어떻게 낮추셨습니까? 첫 번째는요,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절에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배반하여 넘김으로 죄를 지었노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가 그것과 상관하라 하거늘. 두 번째는요, 제자들에게 버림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마태복음 26장 56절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요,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이사야 53장 3절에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싫어 버림바 되셨으며, 넷째는요, 빌라도에게 정죄를 받고 박해자들에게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63절 64절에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네 번째는요, 죽음의 공포와 어둠의 세력들과 싸우셨고 하나님의 진노의 무게를 느끼시고 그것을 참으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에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섯째는요, 자기 생명을 속죄 제물로 내놓으셨습니다. 이사야 53장 10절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십자가에서 고통과 수치와 저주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빌립보 2장 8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태어나실 때부터 그리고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그리고 죽음의 순간까지도 당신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지요. 예수님의 그 낮추심에 늘 또 감사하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늘 기뻐하고 그분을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